Where players are around you, but there's going to be risks, there's going to be times where you have to defend one-on-one.
No, I said that we always have to play, don't shoot away the balls, don't.
Obviously yes, always like to play in their half pitch and then create the chances and.
안녕하세요.
뭐 제가 화이팅 안 해줘도 뭐 다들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뭐 제 화이팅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, 뭐 분명히 이제 새로운 팀에 이적을 하다 보면 분명히 적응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잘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, 뭐 분명히 경험도 이제는 많은 선수들이고 분명히 잘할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뭐 제가 응원을 해준다기보다는 진짜 다치지 말고 어려운 상황이 부딪혀도 그 상황을 좀 이겨내 나가는 또 그런 뭐 계속해서 좋은 상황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 좋았을 때는 아무도 안 챙겨주지만 이렇게 안 챙겨줘도 분명히 계속해서 잘하지만 분명히 안 좋았을 때 분명히 옆에서 누구한테 챙김을 바라기보다는 그런 안 좋은 상황 속에서 또 이겨내는 방법들을 또 각자만의 방법으로 잘 생각하면 분명히 좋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뭐 좋은 선수로보다 또 좋은 사람으로 성장하는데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뭐 어떻게 보면 유럽에서 뛰고 있는 사람 중에 제일 나이가 많은 것 같은데 뭐 항상 지켜보고 있고 다치지 말고 가장 중요한 건 다치지 말고 좋아하는 축구 또 많은 국민들이 응원하고 있으니까 또 그거만큼 또 책임감을 갖고 항상 경기장 훈련장에서 그런 마음 변치 않고 훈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정말 잘 준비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뭐 분명히 부족한 시즌이었 만큼 뭐 저도 되게 많은 아쉬움을 갖고 작년 시즌을 마쳤던 것 같아요. 근데 올 시즌 들어오면서 이제 많은 생각도 하게 되고 제가 프로 시즌을 치르면서 작년 시즌 정말 많이 배웠던 것 같은데 올 시즌 많은 팬분들이 분명히 기대를 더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작년 시즌 안 좋았고 또 아팠었기 때문에 그런 아픔들이 또 다 없어지다 보니까 많은 팬분들한테 뭐 항상 웃음을 드릴 수 있다라고는 말을 못하지만 제가 그 웃음을 드리기 위해서 또 그거의 행복함을 느끼기 위해서 제가 정말 많은 책임감을 갖고 훈련장 또 경기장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테니까 팬분들 여태까지 응원해 주신 것처럼 응원해 주시고 또 저희가 재밌는 경기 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또 항상 대한민국이라는 태극기가 가슴 안에 있다라고 생각하고 또 많은 대한민국을 자랑스럽게 만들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